최근 몇 년 사이 빠르게 확산된 가상자산 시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일반 직장인들뿐 아니라 연예인들까지도 이 흐름에 뛰어들며 코인은 더 이상 낯선 투자 수단이 아니게 되었죠. 하지만 기대와 달리 수익은커녕 삶의 기반까지 흔들리게 만든 사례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무심코 시작한 코인 투자로 인해 큰 위기를 겪었던 유명 인물들의 실제 이야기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들의 경험을 통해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4위 신기루, 전 재산을 태운 믿음, 그리고 깊은 상처. 개그우먼 위 신기루는 솔직하고 당당한 캐릭터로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었지만 그녀 역시 가상화폐 투자로 인해 큰 고통을 겪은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코인이 막 떠오르던 시기, 지금이 기회라는 주변의 조언과 SNS상의 성공담의 영향을 받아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진지한 재테크 수단으로 접근했던 그녀는 초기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으나 점차 투자의 규모를 키우며 결국 자신의 모든 재산을 코인에 넣는 대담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결정은 주변 가족조차 말릴 수 없을 정도로 확신에 찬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로 악명 높습니다. 예상치 못한 하락장이 이어지며 그녀의 자산은 빠르게 줄어들었고 결국 원금조차 회수하지 못한 채 모든 자산을 잃게 됩니다. 그녀는 이때의 충격을 정신이 붕괴되는 느낌이었다고 표현하며 현실 부정과 분노, 자책감이 뒤엉킨 시간들을 보냈다고 회상합니다. 더욱 무서운 건 금전적인 손실 그 자체가 아니라 신뢰와 자존감이 무너진 상태에서 겪는 심리적 고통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조차 자신의 상황을 말하지 못하고 나는 왜 이리 어리석었을까라는 자책 속에 점점 스스로를 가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든 경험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고 방송과 인터뷰에서 자신의 실패담을 솔직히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코인 투자는 내겐 합법적인 도박이었다. 너무 위험한 게임이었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위신기루는 현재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활발히 활동 중이지만 여전히 당시의 경험은 큰 상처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다시는 빠른 돈에 혹하지 않을 것이라며 사람들에게는 지나친 욕심이 불러올 덱에 대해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신기루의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잃은 실패담이 아니라 마음까지 무너지는 과정을 이겨낸 인간적인 이야기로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3위 개그맨 류정남. 개그맨 위 유정남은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사랑받아왔지만 그의 이면에는 경제적 고통과 좌절의 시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한 방송에서 가상화폐 투자로 인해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겪었다는 사실을 고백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정남은 단순한 취미나 여윳돈 투자가 아니라 본인의 전세 자금까지 해지하여 코인에 올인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니면 늦는다는 불안감과 조급함 속에서 모든 것을 걸었다고 하죠. 그는 당시를 회상하며 수익을 내고 다시 전세금으로 돌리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땐 너무 자신감에 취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투자한 지 불과 한 달 만에 약 2억 9천만 원을 손실하게 되며 그는 순식간에 무기력과 공허함에 빠졌습니다. 경제적인 손실뿐 아니라 정신적인 충격도 컸고 우울증 증세까지 보이며 일상생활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사람들과 연락을 끊은 채 술로 감정을 달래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삶은 완전히 무너지는 듯했지만 어느 날 거울 속 초췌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이후 그는 새로운 결심을 하고 연예계 활동을 중단한 채 막노동 현장에 직접 나가며 생계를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더운 여름날 공사장 한가운데서 땀을 흘리며 그는 비로소 현실을 마주했다고 말합니다. 유정남은 이후 자신의 경험을 숨기지 않고 공개하며 투자의 위험성과 감정적인 판단의 위험성을 경고해 왔습니다. 그는 정보보다 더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냉정함이라며 젊은 층에게 무작정 몰빵 투자를 경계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의 사례는 단순한 실패담을 넘어서 인생을 다시 세우는 과정을 보여준 실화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2위 양세형. 개그맨 위 양세형은 평소 밝고 활발한 성격으로 사랑받아온 방송인입니다. 하지만 그는 한 방송에서 한때 이름이 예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특정 암호화폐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겪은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시 투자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했던 그는 단순히 괜찮아 보이는 코인이라는 이유만으로 투자 결정을 내렸고 그 선택은 뼈아픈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이 나는 듯한 흐름을 보이며 투자의 규모를 점점 키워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장이 급락하면서 상황은 반전되었고 결국 그가 투자한 자산은 무려 70%의 손실률을 기록하며 사실상 대부분의 돈을 잃게 됩니다. 양세형은 이때의 충격을 정신이 하얘지는 경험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특히 그는 한동안 극심한 자책감에 시달렸으며 왜 이렇게 쉽게 믿고 행동했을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었지만 자신감과 신뢰를 잃는 경험이 더욱 괴로웠다고 밝혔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는 시간이 길어졌다고 하죠. 이후 양세형은 투자에 대해 전보다 훨씬 더 신중해졌다고 합니다. 단순한 정보나 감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구조, 프로젝트의 신뢰성, 자산 분산 원칙 등을 철저히 공부하고 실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 일을 계기로 돈에 대한 가치뿐만 아니라 위험을 감당하는 자세를 배웠다고 말하며 지금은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양세형의 사례는 우리에게 감정적인 투자 결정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호기심이 때론 무책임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1위 김동현. 종합 격투기 선수이자 방송인으로 활발히 활동 중인 위 김동현은 과거 코인 투자 실패로 인해 인생 최악의 시기를 겪었던 인물입니다. 외적으로는 유쾌하고 강인한 이미지였지만 내면에서는 투자 실패로 인해 가족까지 무너질 뻔한 깊은 고통을 감당해야 했던 시간을 겪은 것이죠. 김동현은 당시 가상화폐 시장의 열기에 휩쓸려 단기간 고수익을 노리고 큰 금액을 투자하게 됩니다. 단순한 관심을 넘어 아내와 장모의 집까지 정리하며 자금을 확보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선택은 결과적으로 가족의 안정을 뒤흔드는 위험한 도박이었고 시장 하락과 동시에 그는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그는 당시를 회상하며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다. 돈보다도 내 결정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다는 사실이 견디기 힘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뿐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죄책감으로 인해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던 시기였다고 밝혔습니다. 다행히 그는 아이와 아내의 존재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고 점차 일상을 회복해 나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무리한 투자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삶의 중요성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김동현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있으며 코인 투자 경험 역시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공한 투자 사례만을 보고 뛰어들기보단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에서도 배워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험은 단지 개인적인 실패담을 넘어 가족과 인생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투자 결정의 무게를 보여주는 사례이며 동시에 위기를 이겨낸 회복의 이야기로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흥미로웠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자주 찾아뵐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